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일반 동사 5개를 배워볼 겁니다. 자, 우리가 요새 맨날 일반 동사 배우고 있는데요. 일반 동사 5개씩 배운 지 이번 강의가 세 번째니까요. 총 15개 배우신 거고요. 우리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에서도 일반 동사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동사를 제가 집중해서 가르쳐 드리는 이유는요, 역시나 <laughs> 일반 동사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으시죠? <laughs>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단어의 첫 번째는요, WNOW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죠. <laughs> 어떻게 읽을까요? 예, 이거 불규칙이에요. 불규칙이라서 읽어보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K랑 N이 연달아서 오게 되면요, 우리가 앞에 있는 K를 발음하지 않습니다. 이런 단어들이 몇 개 있고요. 앞으로 제가 나올 때마다 좀 말씀드릴 건데요. 여기서 K를 딱 떼버리면 여러분 읽으실 수 있으시죠? N, O, W 어떻게 읽으면 되죠? 예, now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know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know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요, 이 단어는요, know라고 읽습니다. K, N, O, W인데 K는 탈락되고 N, O, W는 know라고 읽히고요. 한국말로는 그냥 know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한번 따라해 볼게요. No, no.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이 know라는 거는요, 알다, 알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장 많이 쓰이는 문장은 어디냐면 I don't know. 이거 우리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간에 한번 배운 적 있죠? 네, I don't know에 쓰이는 그 know가 바로 이 know입니다. K-N-O-W로 쓰이고요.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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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여요. 그래서 I don't know부터 한번 따라해 볼까요? 문장 I don't know. 천천히요. I don't know. I don't know. 네, 좋습니다. 그래서 I don't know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요. T 발음 좀 줄여서 I don't know 하면 조금 더 세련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자주 안 쓰이니까 여러분들이 까먹을 수도 있는데요. 이 know가 우리 생활 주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데는요, 노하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그냥 노하우가 우리나라 말인 줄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음식하는 노하우 아니면 청소하는 노하우 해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어떤 지식들이나 방법들 같은 걸 노하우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여기 써드릴게요. Know, how 할 때, know how 할 때 들어가는 그 know가 이 know예요. 그리고 how는요, how에서 어떻게? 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know how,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는 게 바로 노하우예요. 그래서 노하우가 사실 영어에서 온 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하우라고 쓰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 know라는 단어는 확실하게 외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에요. CALL 써 있고요. 이거 어떻게 읽냐면요. call 이라고 읽어요. 예, 우리나라에서는요, 사람들이 call이라고 하고요. 어디서 가장 많이 쓰이냐면 콜센터 할 때의 그 call이에요. 예, 우리 주변에 영어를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콜센터 할 때 이 call이에요. call이라는 게 전화하다라는 뜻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원래는요, call이라는 게 누구를 부르는 거예요. 예, 근데 전화가 어떻죠? 예전에? 전화랑 전화해서 예, 딱 전화를 하면 여기서 띠리리리 띠리리리 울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래 call, 누구를 부르다라는 게 예, 전화하다라는 뜻까지 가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call, 물론 call이라고 하셔도 되지만 더 영어의 원어민에 가깝게 말씀하시려면요, call 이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call보다는요, 머리, 이거 제가 오늘 컬이 좀 괜찮나요? <laughs> 예, 컬이 좀 너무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그 파마 같은 거 할 때 컬이라고 하죠. 컬 이렇게 컬이 살아있는지 그런 거 할 때 쓰는 컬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all이 아니라 call. 한번 따라해 볼까요? call, call, call. 네, 완전히 컬도 아니에요. call이랑 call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언제 많이 쓰이냐면요. 우리가 외국인 만나면요, 이름을 소개합니다. My name is 뭐 최수종 내지는요, I am 최수종 하고 우리 이름을 말해요. 그럼 외국 사람들이 응? <laughs> 이렇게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 말 그 이름들 발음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 사람들한테는 낯설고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한테 다 힘들어요, 우리나라 이름은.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응? 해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뭐 My name is 최수종 이야기하고 call me 최라고 해요. 그냥 한 글자만 보통 알려주거나 아니면 call me 뭐 미국 이름 있으면 call me James, call me Mike 이렇게 얘기해요. 그 call me가 이제 나, I랑 me랑 이제 me는 이제 나를 부를 때 me라고 하죠. 그래서 call me 하면 나를 이렇게 불러. 예. 킴이라고 불러. 아니면 call me 최 하면 날 최라고 불러. 이렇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 하시고 call me 하고 자기 성 내지면 뭐 아니면 자기 애칭 뭐 수, 뭐 call me 숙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러분한테 설명하고 내 이름이 어쩌고저쩌고 길어. 근데 call me easy 하면 이제 앞으로 그 사람이 나한테 easy라고 불러도 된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정말 많이 써요. 외국인들 이름이 너무 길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러면 just call me Mike 하면 그냥 그 사람 마이크라고 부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이런 문장도 있어요. I call the teacher easy. 이 말은요. I call, 나는 불러요. The teacher, 그 선생님을요. 뭐라고? Easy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I call the teacher easy 하면 나는 그 선생님을 easy라고 불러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 I call 뭐 이거 the baby, 여기 있는 애기 I call the baby 뭐 Baby를 이름을 예를 들면 최 하면 I call the baby 최 하면 나는 이 아기를 최라고 불러 하고 해서 이 문장 형식은 약간 어려운 거예요. 어렵지만 단순한 문장은 아니지만 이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울 때 한번 들었던 문장 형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따라해 볼게요. Call me만 따라해 볼게요. 예. Call me 그냥 이렇게 하면은 call me 최 이렇게 하면 예, 최라고 불러라는 뜻도 되고요. 그냥 여러분 뒤에 안 붙이고 call me라고 하면 어떤 상황에서는 call me 뭐죠? 전화하다는 뜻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나한테 전화 줘 라는 뜻도 돼요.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Call me, call me, call me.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전화 줘 내지는 나를 이렇게 불러 이런 뜻이 되니까요. 문맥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쓰입니다. 하지만 이 call이란 단어 어렵지 않으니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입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 이거 다음 거 자료 잘못 만드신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요. 잘 만든 거 맞고요. 그 live라고 하는 게 뜻이 두 개인데 발음도 두 개예요. 그래서 영어가 이래서 어렵죠. 어떨 때마다 다 발음이 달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선생님 왜 이럴 땐 이렇게 읽히고요? 왜 저럴 땐 저렇게 읽힐까요? 라고 질문을 주실 때가 있는데요. 예, 영어는 상황에 따라서 또 발음이 다르고 어떤 단어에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도 발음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요. 영어엔 불규칙이 많아서 영어를 공부할 때는요. 그 단어와 뜻을 외울 때 발음도 같이 외우셔야 돼요. 제가 위에 거 한번 읽어볼게요. 위에 거는요. live 라고 읽어요. 살다 거주하다라는 뜻이고요. 밑에 있는 거는요. <laughs> live라고 읽혀요. live. 예, 이거는 그냥 살아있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 생방송을요. 영어로는 live라고도 합니다. 그 가수들 부를 때 라이브가 있고요. 립싱크가 있죠. 립싱크는 미리 노래를 녹음시켜 놓고 입만 따라하는 걸 립싱크라고 하고 또 라이브는요. 실제로 음악이 나오는데 거기서 내가 노래 부르는 걸 라이브라고 하죠. 그래서 라이브가 이제 살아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예, 하나는 live고 하나는 live예요. 라이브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우리가 배웠던 발음 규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L은 르 발음이 나고요. I는 장모음이기 때문에 I, V는 V 발음이 나고요. E는 발음되지 않아요. 그래서 live가 맞아요. 근데요. live 같은 경우는요. 예, 좀 예외죠. 물론 I 장모음이 E로 읽히는 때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거 예외로 우리 생각하시죠. 자, <laughs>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 너무 이제 혼란스럽지 마세요. 일단 우리는 동사를 배우기 있기 때문에요. 이 live, 립싱크 할 때 live는 나중에 배우겠습니다. 일단 오늘은요. 상단에 있는 live만 배울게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요. 자, 살다, 거주하고 있다라는 뜻은요. live에서 live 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live, live.
Live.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이것도 사람 처음 만날 때 정말 많이 쓰고 나중에도 많이 쓰는데 그냥 이런 게 있어요. I live in Seoul 하면요, 나는 서울에 삽니다. 예. 그래서 I live 하고 내가 사는데 뭐 I live in 부산, I live in Korea라고 하면 한국에 산다라고 얘기해도 되고요. 뭐 아니면 I live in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도시를 쓰셔도 되고요. 내지는요, 뭐 그냥 동네 <laughs> 얘기해도 돼요. 뭐 I live in 영등포 이렇게 얘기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쓸 일이 많고요. I live 다음에 in이 왔는데요. 우리가 늘 배웠죠. 많이 배웠죠. in은요, 어딘가 안에 있을 때가 in이에요. 그래서 동네 얘기할 때, 지역 얘기할 때는 앞에다 꼭 in을 써줍니다. 네, 거기 안에 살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래서 I live in Seoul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live in Seoul. I live in Seoul. I live in Seoul. 네, 좋습니다. I live in Seoul 하면 나는 서울에 살아요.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eed. 읽는 건요, 쉬워요. Need 라고 읽혀요. 예, 예외가 아니죠. Need, need를 need 이렇게 읽는 거예요. 따라해 볼게요. Need, need. 네, 좋습니다. 뜻은요, 뭐를 필요로 하다라는 거예요. 자, want를 우리가 배운 적이 있죠. W-A-N-T. Want는요, 원하다는 거예요. 근데 need는요, 필요하다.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제가 이 첫 번째 문장 썼어요. I need some water 하면 I need가 나는 필요로 해. 뭘요? Some water. 물 조금 필요해요. 나는 지금 물이 필요해요. 라는 뜻이에요. 이거랑요, I want some water 라는 말은 난 지금 물을 원해요 라는 뜻이죠. 두 개가 약간의 어감 차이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도요. 나 지금 물이 필요해요. 이거랑 나 지금 물을 원해요. 랑 좀 다르죠. need가 조금 더 이제 급박한 필수적인 상황인 것 같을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단순히 목이 말라요. 그러면 I want some water 하면 물 줍니다. 근데 I need some water 하면 조금 더 급박한 거야. 나 지금 물이 좀 너무 좀 많이 필요해. 필요로 해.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필요로 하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need라는 말 되게 많이 쓰여요. 우리가 이제 뭐 필요할 때 많죠. 여행 가서든 어디서든. 그래서 need라는 말 많이 쓰이고요. I need some water 하면 예, 물이 필요해. I need 뒤에 뭐 붙이면 예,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I need a doctor 하고 밑에다 써놨어요. 그러면 이거는요, 의사가 필요한 거예요. 예, 뭐 예를 들면 내가 어디가 까지거나 다치거나 해서 I need a doctor 하면 예, 진짜 의사가 필요한 거. 뭐 그리고 내 방키가 필요해요. I need my room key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I need a taxi 하면 어떻게 되죠? 나 지금 택시 필요하니까 택시 불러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need만 알아두시고 뒤에다가 필요한 거 잘 해두시면 해외 나가서 쓰실 일 진짜 많습니다. I need a taxi 하면 예, 택시 불러줍니다. 예, I need a 어쩌고 저쩌고 I need a beer 아니야? I need a bottle of beer 하면 예, 나 맥주 한 병 주세요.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단어는요, feel이라고 해서 feel 이라고 합니다. 이런 말도 종종 우리 가끔 쓰죠. 필이 꽂혔어. 예, 필이 꽂혔어. 예, 이런 말 씁니다. 그 필이라는 게 바로 이 feel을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feel이 뭔가 이제 느끼다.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 이렇게 느껴지거나 들 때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거 그냥 명사로 예, 느낌이라고도 써요. 그래서 나 필이 꽂혔어. 이게 뭔가 느낌이나 내 감정이 여기 팍 꽂혔을 때 우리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거는 필이 아니고요. 근데 발음이요. 그 밑에 입술에다가 위에 이를 대서 라고 합니다. 그래서 feel 이렇게 얘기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feel, feel. 네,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필 꽂혔어가 아니고 나 feel 꽂혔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좀 재수없죠. <laughs> 네, 재수없고 이것도 이제 제가 <laughs> 예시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거 미국 사람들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I feel free. I feel free. 자, free가 어떤 거죠? 예, 공짜라는 말도 있고 free가 뭔가 자유롭다, 자유롭게 하다, 뭐 자유롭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I feel free 하면 나 너무 자유로워, 자유로운 느낌이야 라고 하는데 보통 어떤 상황에 쓰냐면요. 어디 해외여행 같은 거 가고 아니면 어디 뭐 한국에서도 뭐 조용하고 예, 풍경 좋은 데 가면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 외국 사람들 I feel free 하면 자유로워. 너무 느낌이 자유롭고 너무 좋아. I feel fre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I feel free 이거 좀 알아두시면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거예요. I feel sorry for Kim 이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좀 어려우시면 모르셔도 돼요. 이 정도는요. I feel 느껴요. 어떻게? Sorry. 우리가 sorry가 어디서 나왔죠? I am sorry라고 예전에 배웠었죠. I'm sorry. I'm sorry. 어떤 거죠? 미안해요예요. 예, 근데요. 자, 이거 가지고 온 거는요. Sorry, 우리나라 말로 sorry라고 하는 게 뜻이 몇 개가 있어요. 크게 여러분 두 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Sorry가 미안하다. 그리고 또 하나 sorry는요, 유감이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 누가 잘못했어요. 예를 들면 나 우리 부모님이 지난주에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이런 얘기를 누가 하면 그 상대방이 들은 사람이 sorry라는 표현을 해요. 그걸 들어서 어쩌고저쩌고 sorry라고 끝에 붙여요. 그 이유는요, sorry가 유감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누가 뭐 죽었다 이렇게 해도 feel sorry라고 해요. 그게 이제 유감이라는 말이고요. 여기서는요, I feel sorry for Kim 하면 나는 킴한테 미안해 라는 뜻도 되지만요. 나는 킴한테 유감이야. 그러니까 킴이라는 사람이 뭔가 안 좋은 일을 겪었겠죠. 그래서 I feel sorry for Kim 하면 나 킴한테 유감이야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예, 이게 동남아 같은 데 가서 거지들이나 아니면 뭐 구걸하는 <laughs> 사람들이 돈 달라고 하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 달라고 자꾸 하면 이런 얘기를 해요. I am sorry 라고 해요. I'm sorry. 그리고 그냥 간단 말이죠. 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마음 이해가 가요. 뭐냐? 돈을 안 줘서 미안하다. 아, 나 너한테 돈 못 줘서 미안하다. I'm sorry 하고 그냥 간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I'm sorry를 어떻게 알아들을까요? 아마 동남아 사람들은 미안합니다라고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요, 미국이나 유럽에 가셔서 구걸하는 사람한테 I'm sorry라고 하면 안 돼요. 예, I'm sorry 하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도 있지만요. I am sorry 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안 좋은 일이 있거나 하면 유감이야. 아니면 가엾어 라는 뜻도 sorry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 이따만한 덩치 이따만한 산만한 구걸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돈 줘. 근데 I'm sorry 하면 나 너 불쌍해. 너한테 유감이야. 라는 뜻으로 그 사람이 해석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laughs> 미국이나 유럽 가시면 뭐 돈 주세요 하면은 I'm sorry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예, no 이러면 돼요. No. 아니면 아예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시면 돼요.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sorry라고 괜히 예의 차리다가 그 사람도 갑자기 막 예, 잃을 거 없는 사람 정말 무섭죠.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예, 괜한 말을 했나요? <laughs> 예, sorry가 여러 뜻을 가지고 있긴 한데 뭐 아직까지 이거를 뜻별로 다 아실 필요는 없어요. 당연히. 그리고 오늘 배운 그냥 5개 단어에 대해서만 잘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5개 단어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뭐 배웠죠? 예, no라는 거 배웠어요. I don't know에 들어가는 no. KN이지만 K는 발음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알고 있다. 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I don't know 하면 나 모르겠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call center 할 때 쓰는 call, 발음은 call이라고 되고요. call은요, 예, 전화하다 내지는요, 누구를 어떻게 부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배웠고요. 그 다음에는요, live라는 걸 배웠습니다. live는요, 어디에 살다, 예, 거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live in Seoul 하면 나는 서울에 살아 라는 뜻이었다는 거. 그리고요, need, 뭔가 필요로 하다. want보다 조금 더 급박하게 필요로 하고 원할 때 need라는 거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요, 예, 필이 꽂혀버렸어 할 때 feel, 어떠한 감정이나 상태를 느끼다 내지는 어떠한 기분이나 감정이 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했고요.
네, 제가 정말 중요한 단어만 뽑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그래서 제가 일반 동사 단어 너무 많이 알려드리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복습하시면서 꼭 좀 쓰시면서 외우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빠른 것 같으면 얘기를 좀 해주세요. 제가 좀 속도 조절하고 뭐 여행 영어라든지 아니면 영어 발음이라든지 좀 다른 거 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laughs> 여러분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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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 좀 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